지원아, 밴드는 코야. 밴, 밴드는 코야. 아, 딱 맞네.
야, 뭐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어떡해요.
예, 아,
아이고.
아,
너무 좋아.
아, 그냥 하면 돼. 야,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그, 여기 온 사람 다 성인일 텐데, 아, 그, 후세, 그, 딸내가 이렇게 귀여울 되나 기도하고, 또 날 항상 자랑스러워해줘서 너무 고맙고, 늘 자랑스러운 지원이가 될 테니까 앞으로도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가는 거 아니지?
안 가, 안 가, 안 가.
얘기해줘.
뭐, 뭐 할까? 무슨 얘기? 어제 다 뭐, 아, 어, 두 번째 모자?
그, 아니, 첫 번째 그 모자도 써줘. 아니, 두 번째, 두 번째 모자.
그게 뭘까?
털애기, 털애기.
털모자 귀여운 거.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어.
털모자, 털, 털에.
코 달린 거.
아니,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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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에요.
회색깔, 회색깔.
화이트.
털, 털, 털애기.
아, 이거다. 이거, 이거지?
어?
이거 아니야?
아, 귀여워!
맞아 맞아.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예, 예.
아니, 지금 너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잘 어울려 지원아.
아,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이거 내가 되게 오랫동안 찾았는데 내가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지원아, 아이돌 포즈도 해줘.
어.
또, 어, 알려, 알려줘.
귀여운 포즈.
어떤 거야 있을까?
기, 기본, 기본.
기본?
기본.
약간 양아치 있게.
아, 그건 나중에 시켜. 귀여운 포즈.
아이언 포즈.
내가 아니야,
아!
미쳤어, 미쳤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너무 좋아.
아, 됐지?
예뻐 예뻐.
아니, 저 너무 잘 어울려.
아, 고맙습니다.
너무 귀여워.
예, 어제, 어제 오시, 오셨나요?
네. 당연하지. 어제 아니고 엊그제.
엊그제? 엊그제구나. 엊그제 오셨으니 다들 그럼 됐습니다.
너무 재밌었어.
네, 재밌었으면 됐고, 뭐야,
너무 재밌어.
십이월 이십오일도 해줘, 서울에서.
십이월 이십오일?
어,
크리스마스 날?
같이 보내자.
크리스마스 때.
크리스마스 날?
어, 같이 보내자.
어, 대관이 되면 하면 좋겠네.
파이팅!
이게
대관 좀 해주세요.
게릴라! 게릴라요! 게릴라!
대관 해주세요.
게릴라요!
파이팅!
아, 이게 그 회사 나와가지고 거의 다 뭐야 그냥 다 우리끼리 하다 보니까 현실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대관이 굉장히 힘든 거구나 요즘.
수고했어.
아니 고맙습니다.
너무 재밌었어, 지원아.
아니에요. 다, 다 누나, 누나랑 형이 하신 거라서 저는 그냥 네, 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노래 열심히 할게요. 행복하고, 네.
귀여워.
아프지 마시고, 네. 감기 걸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네. 네, 노래, 노래 열심히 할게요.
그거 귀여워. 아 귀여워.
지원 조금만 뒤로.
아, 그래요?
그림자 때문에 얼굴이 안 보여.
아, 네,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옆 안아줘. 여기 여기.
안아줘.
귀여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빠 안경 포즈 해줘.
안경, 안경.
어.
아니 안경 포즈 포즈.
안경, 안경.
아, 이거?
네. 아, 잘 보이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잘 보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귀여워.
그리고,
진짜 다 잘, 다 잘 어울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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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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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감사합니다. 많이 노래 들어주시고, 스트레스 많이 풀고.
노래 너무 좋아, 지원아.
아, 다, 다음번에 약간 좀 그래도 살랑살랑한 거 가져올 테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아니, F는 진짜 콘서트용이야.
아, 콘서트용 무조건 생각해야지.
진짜 너무 멋있다.
어, 어. 무조건 콘서트 좀 생각해가지고.
지원아 좀 양아치비 포즈도 한번 해줘.
뭐라고요?
양아치, 양아치비.
아, 네. 네.
깡통 얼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야, 이거.
사진, 사진.